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이 다시 특검 조사대에 섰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에 명분을 만들기 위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김용대 사령관과 공모해 평양 무인기 투입 작전을 지시했다는 의혹은 점점 구체화되고 있다. 김용대 사령관을 둘러싼 가장 핵심적인 의혹은 바로 합참 패싱이다. 정상적인 군 지휘체계라면 합동참모본부 의장을 거쳐야 할 무인기 작전이 이를 건너뛰고 진행되었다는 것이다. 김용대 사령관의 작전 은폐 과정은 치밀했는데 지난해 10월 북한으로 보낸 무인기 한 대가 추락하자 두 대를 비행한 곳처럼 내부 문서를 허위로 작성했다. 이는 단순한 행정상의 미숙이 아니라 명확한 의도와 목표를 가지고 실행한 범죄 행위로 특검팀은 이를 적극적인 범죄로 판단했다. 12월 3일 비상계엄 해제 후에는 전단통을 파쇄하고 남은 전단은 국군심리전단에 반납하라는 지시까지 내리며 증거 인멸을 시도했다. 김용대와 여인형은 육군사관학교 48기 동기로 지난해 9월부터 12월 3일까지 비화폰으로 20여 차례 통화한 것으로 드러났다. 특검팀은 여인형 전 사령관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대 사령관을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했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